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5세대 전투기로 가는 길을 이야기했습니다.
Rechtstreeks uit de Verenigde Staten naar Italië.
하지만 전투기의 경쟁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금 세계는 이미 6세대 전투기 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미국 NGAD, 그들은 이미 AI가 조종에 참여한 비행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인간과 인공지능이 한 조종석에서 함께 판단하고 함께 움직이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영국, 일본 그리고 이탈리아 세 나라가 손을 잡고 추진 중인 GCAP 프로젝트, 국경을 넘어선 기술 협력으로 다음 세대의 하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 그들 또한 자신들만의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며 새로운 공중 패권을 향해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중심에는 KF-21 보라매가 있습니다. 아직 완전한 5세대 전투기는 아니지만 그 존재는 분명히 6세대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2022년 7월 KF-21의 첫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그날 한국의 하늘은 달라졌습니다. 그 비행은 단지 한 대의 전투기가 떠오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스스로의 하늘을 만들어 올린 순간이었습니다. 이후 KF-21은 수천 회의 시험 비행을 거듭했습니다. 비행마다 새로운 데이터를 축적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고 또 넘어섰습니다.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지기, 전자전 장비, 그리고 스텔스 설계, 이 모든 핵심 기술이 이제는 한국의 기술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KF-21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 항공산업의 선언이자 자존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6세대의 시대는 단순히 전투기의 성능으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 연결과 지능. 이제 조종사는 단독의 전사가 아닙니다. 그는 공중의 지휘관이자 하늘 위의 두뇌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는 새로운 전우가 있습니다. 바로 드론 윙맨. 드론 윙맨은 조종사의 또 다른 날개입니다. 그들은 적을 탐지하고 전파를 교란하며 필요할 때는 대신 공격에 나섭니다. 조종사는 안전한 거리에서 명령을 내리고 AI는 그 명령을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하늘은 이제 인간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유인기와 무인기가 함께 싸우는 시대. 그것이 바로 6세대 전투기의 본질입니다. 미국 NGAD, 유럽의 GCAP와 FCAS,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의 도전. 세계는 이미 6세대 경쟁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2030년 그들은 새로운 하늘을 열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을까요? KF-21은 현재 4.5세대급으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6세대를 향한 가능성이 분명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AI 기반 조종 기술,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 전자전 통합 시스템, 이 모든 요소가 KF-21을 6세대 전투기로 진화시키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보라매는 아직 완성된 기체가 아닙니다. 진화 중인 플랫폼, 그리고 미래를 위한 시험대입니다. 하늘 위에서 보라매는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배움은 이미 미래를 향해 있습니다. 한국은 전투기를 사는 나라에서 이제는 만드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하늘을 지배하는 나라로 나아갈 것입니다. KF-21 보라매, 그 날갯짓이 6세대로 가는 길을 엽니다. 하늘의 주인은 기술이 아니라 의지로 결정됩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은 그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6세대로 가는 길, 그 중심에는 한국의 보라매가 있습니다.